자, 어제 동물원 다 봤고 샤워씬도 다 봤고 비오는 날 이벤트 씬만 못 봤죠? 네, 그거는 좀 약간 랜덤이라서 후반부에 가야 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뭐 챕터 원, 그 파트, 파트 원, 파트 투가 있다고 하는데 지금 보기는 약간 힘들 것 같아서 미션을 일단 빨리 진행을 하고, 어, 잠깐 이거 좀 시켜놓을게.
Please select a mission. Unit dispatched.
애들 좀 일 좀 시키고. 어,
Unit dispatched.
됐어요. 기지 건설할 거 있나 보고 없고. 자, 빨리 헬기 불러서 메인 미션을 빨리 진행을 합시다.
Please select a la- landing zone confirmed.
친밀도가 만땅이면 상관없다고? 어, 그럼 난 상관없는 거네. 콰이어트가 죽어. 아이, 그 뭐 스포하지 마. 나중에 나한테 따로 알려줘. 죽는다는 그런 얘기 하지 마. 콰이어트가 이쪽으로 올 겁니다. 옆으로. 아, 뭐 이런 얘기해서 좀 그런데 저 정도가 꽉 찬 B컵인가? <laughs> 저, 저, 저 정도가 꽉 찬 B컵입니까? 제가 여자 가슴을 잘 몰라서. 어. 아, C입니까? 아. 음, 알겠습니다. 네. 아, 궁금했었어. 미션. 아, 한번 보여달라고? 아유, 이 새끼들. 꼭 시작할 때 이렇게 한 번씩 보여달라고 그러더라. 그 긴 말로 좀 그렇게 한 번만 보여주세요. 그러지 마. 됐지? 미션 리스트.
Please select a mission.
이십사 할 차례네, 이십사.
Mission accepted.
어, 이건 뭐야? 여기 시뻘겋지 왜? 아, 여기는 landing zone이 가능한데 굉장히 위험한 곳인가 봐. 데인, danger high라고 써있어요. 그럼 여기서 가자.
Heading to Central Africa.
쉐스파크야 고맙다. 어. 참고로 버디의 유니폼에 드디어 실버 naked 이게 완성이 됐어요. 어때? 봐봐. 뭐야, 에나멜을 칠해놨네? 이것도 좀 별론데? 이거 오십만 원이나 주고 개발한 건데 확실히 기본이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어. 기본이 제일 나은. 이거는 완전히 완전 심해. 이거 막 피 범벅에다가 막 그냥 기본이 제일 이쁜 것 같아. 어, 기본이 제일 나아. 가자.
Deploying.
<clears throat> 기본이 제일 이쁘죠? 그래, 튜닝의 끝은 순정이야, 순정. 스카이림이든 차든 모드질 하고 막 튜닝하다가 결국에는 순정으로 다 갑니다. 바닐라.
Rescue the two prisoners being held in a guard post to the southwest of Ngumba Industrial Zone. The targets are civilians, one male, one female.
아니 이게 C, 이게 C라고?
Apparently they're specialists sent out there to investigate infectious diseases.
아닌데. C는 아닌 것 같은데.
They were frequent visitors to that devil's house at Nzoia Madivu. If you recover them, we'll finally be able to get first-hand accounts of what's been going on at that place.
아니 D도 아닌 거. C 안 될 것 같은데. 어, 슈펄 소령님 고맙습니다. 소령님. 어, 소령 진, 중령 진급 예정이신가? 본방으로 오세요. 네.
The map has been updated.
중계방 계시지 마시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제 컵 얘기는 그만해. 어? 컵 얘기는 그만해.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Locate and rescue. 어, 엔지니어 두 명이 이쪽에 있나봐요.
Marker placed.
이거 맞아. 응, 컵 얘기하지 마. 월드컵 얘기도 하지 마.
Enemy presence detected.
컵은 다 하지 마.
The map has been updated.
네, 이상한 드립들 치려고. 종이컵도 하지 마. 아, 진짜. 여기로 가는 것보다 절로 가는 게 빠르군요. 어, 저길로. 하지 말라면 더해.
뭐야 이거. 그냥 가. <laughs> 그냥 가. 아, 나 어디 가니? 아, 정말.
Enemy presence detected.
길 왜 이래 이거.
Updated.
내가 다 잡고 가겠어, 이 자식들. 오늘부터는 잠입 좀 안 할 거야. 재입대만 몇 명 해주고. 자, 빨리 다 죽여. 내 차! 내 차 어떻게, 내 차. 저 자식이, 저 자식이 죽였어, 내 차를. 아유, 귀찮아. 잠입으로 할 만큼 해서 이제 지겨워요, 이제 잠입이. 진짜로.
Boss, an enemy squad is on its way to the guard post. Watch yourself.
여기 가드포스트 지나가야 되네. 라, 라. 일로 가는 거 맞지? 어, 일로 가는 거 맞아. 어, 저기 찝차 있네. 저 찝차를 잡아야 돼.
Enemy presence.
저 찝차를 잡아야 되는데, 아씨.
The map has been updated.
아, 이런 거 다 이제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가서 미션만 하면 되지. 그리고 나 이제 부유해. 더 이상 뭐 훔치고 안 그래도 돼. 부유하기 때문에. 여기가 미션 이십사입니다. 이십사. 아, 내 찝차 하나 터져가지고.
에이씨.
Analysis complete.
야, A뿔, A뿔.
Analysis complete. Analysis complete.
A뿔, A뿔이야.
You have arrived at your clouds approaching.
요 놈을 먼저, 얘가 A뿔이었지? 이 자식이. 아, 저 뒤에 있는 애.
Analysis complete.
전진무이탁으로 와라. 그렇게 오지 말고. 오다가 다 쉬겠다, 저거. 저 정도면 오다가 다 끝나요. 두 놈. A뿔인 놈을 잡아야 되는데? 얘 B. 제가 A뿔이었나? 아! 아, 스나! 아, 큰일 났다!
Analysis complete.
A. 스나만 처리하면 되네.
Analysis complete.
A뿔. 스나. 자, cover me. 올려보내고.
scope를 아직 못 바꿔.
Extract him.
사 배 줌은 너무 좁아, 작아가지고 한 팔 배 줌 가고 싶은데.
Map has been updated.
집차도 있네, 다행이다. 집차도 있어요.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어? 중, 중장갑병이잖아.
Subject on board. Leave the rest to us.
백날 쏴봐야 저기 안 뚫리거든. 도와줄게, 기다려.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야, 진짜 잘 쏜다.
Enemy presence detected.
대단해, 진짜.
The map has been updated.
야, 너 어디가? 그로 가면 안 돼.
He's coming too.
태워줄게.
Roger that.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후후. 신나지 아주 그냥.
Target extracted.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Now extract the remaining target.
야, 재입대 몇 명인지 좀 세줘. 내가 아까 걔한테 이백 명 보낸다 그랬거든? 지금 몇 명 보냈지?
The map has been updated.
But why?
You need to help her.
Come to rescue me.
약속 공약을 했단 말이야. 이백 명 꼭 보내주겠다고. <laughs> 동기로.
You gonna extract him?
Dangerous work.
여자애도 좋아하네.
Getting both prisoners out in that situation.
아직 갈 길이 멀죠? 네.
Great work.
Mission info has been updated.
Now exfiltrate.
야, 그래도 여덟 명 보냈어 벌써? 얘까지 하면 아홉 명이지. 얘까지 하면 아홉 명. 여군은 치지 말라고? 아니지. 여군은 열 명으로 쳐줘야지. 야, 여군은 열 명으로 쳐줘. 응, 열 명으로 쳐야지.
He's coming too. Roger that.
이것도 보내고. 어디서 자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누가 자는 거지? 예.
Enemy presence detected.
뭐해?
The map has been updated.
코 고는 소리가 나길래. 다 됐나?
Plant
You get him
어, 나가면
expansion
extracted.
끝납니다.
complete.
어, 이번 미션 빨리 끝났어. 좋아.
Enemy presence detected.
나가는 시간보다 헬기를 부르는 게 빠르겠네요.
The map has been updated.
헬기 부르는 시간보다
Support helicopter requested.
Roger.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음, 어제 샤워씬 나왔다니까. 유튜브 삼십오 화에 있습니다. 네. 인간 승리로 내가 샤워씬 봤어요. 인간 승리로. 여기야. 잠깐만, 여기 나가면은 끝인데? 헬기 괜히 불렀다. 어, 여기 나가면 끝인데.
Exfiltrated.
That's it. You've made it out of the hot zone.
아, 돈 아까워.
No sign of the enemy. Mission complete, boss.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능력 좋은 애들 많이 보내면은 기지 레벨이 빨리 오르겠죠?
Mission complete, boss.
네, 기지 레벨이. 예를 들어서 D, C, D 이런 애들이 사십 명 있는 것보다 A 플러스 이렇게 사십 명 있는 게 기지 레벨이 빨리 오를 거야.
Boss, we placed the two targets in quarantine. They don't show signs of anything, but we'll monitor them just the same. If they had access to the Devil's House, I doubt they were sent there by some health organization.
어, 여기 거기다. 애들 돌연변이로 만들던
Cypher used them and would have eliminated them eventually, but we'll protect them here.
그게 거기.
They've agreed to that. After all, we helped them out of the country as promised. The mission's complete. But boss, they've been behind the curtains at Ngumba. They examined the patients there nearly every day. They told us the patients were being made to listen to voices on tape.
그 누구지? 걔 샤바니인가 구하러 갔다가 쟤네들 막 이어폰을 모가지에 꽂아놓고 막 세뇌 교육을 해가지고 이상한 병사로 만들고 있었잖아요.
But the male target added something interesting. He said he doesn't know what was on the tapes because there was no English version. Of all the voices that were shoved down those people's throats, English wasn't one of them.
어저께 목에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A뿔, A뿔, A뿔. 야, 얘 능력이, 어, 야, 역시 여병사가 전체적으로 능력치가 좋네. A, B, A, A, A뿔. 또 스킬이 카운셀러야. 음, 쟤 열 명으로 쳐주면 안 되냐? 얘도 좋네.
Boss, staying on the battlefield that long will have a negative impact on your health. Why not head back to Mother Base for a shower once in a while?
샤워? 뭔 말인지 못 봤는데 샤, 뭐 샤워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아. 어? 또 이벤트야?
Hmm? The boss is back. Let's go refuel and load up on artillery. We're good to go, Chief.
왜, 왜, 왜? 너 또 그 꼬맹이가 너 때렸어?
What's the matter?
왜 그래? 어? 콰이어트 씬이다. 왜 그러지? 아! 와, <gasps> 졸라 세. 야, 콰이어트 미쳤어, 미쳤어. 뭐 이 단. 어? 죽인 거요? 뭐야? 이빨 뽑아주나? 아, 이빨로 막고 있어. 어, 어, 어!
Stop this. Now!
씨큐씨. 와.
What the fuck, you freak? Give me a hand!
왜 저런 거지? 응.
Hold her still.
주사. 아유, 뭐 어쨌든 폭력적이라도 이쁘네. 아유.
Dismissed.
어휴, 진짜 빅보스는 복받은 놈이야.
Payback for how they treated her?
Doesn't explain the others. She had every chance to kill them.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말래.
Tighten security on her cell. This happens a second time, there won't be a third.
아까 그 남자가 건드린 것 같다고? 미치지 않고서 <laughs> 건드리진 못하지. 저런 여자를. 빅보스 아니면 컨트롤 할 수가 없어요.
Boss, about Eli.
일라이가 왜?
I'd heard that one product of the Les Enfants Terribles project went missing in Africa. The age would be about right. Now, I'm not saying I think it's Eli, but I want to run a genetic test all the same.
근데 얘는 가둬놓는 게 의미가 없을 텐데 말이죠.
Don't worry, I'll have it done without him noticing.
막 텔레포트하고 그러던데.
The test may take some time, but I'll tell you as soon as we have the results.
다음 미션은 일라이 관련 미션인가 본데. 내려오면 무조건 샤워는 합니다. 네. 이제는 친밀도가 백이기 때문에 여기로 와서 샤워할 거야. 같이 좀 못하는 게 한이지만. 이제 샤워하러 가잖아. 이거 왜 똑같은 거 또 보는데도 참 왜 좋지? 아, 이상한. 벌써 이거 세 번째 봤는데 질리지가 않아. 이상하단 말이야. 질리지가 않아.
Boss, I'm ready for dispatch. Send me on a mission.
어? 잠깐만, 쟤 여군 아니야?
Boss, we're ready to develop new equipment.
Analysis complete.
여군이다.
Just give the order. Boss! Thank you.
여군. 얘 능력치 되게 좋아. A 플러스. 아, 아, 어, 좀 전에 주워온 애잖아. 음, 헬리콥터.
Please select landing zone confirmed.
Roger.
쟤 아직도 저러고 있어? 얘 능력 봐봐.
Analysis complete.
D D E E E C. 여자애 A B A A A 플러스. 이런 모자란 놈.
Caution, heavy mist anticipated.
가자. 콰이어트. 아, 한 이 일주일 동안 아까 그 유튜브 댓글에 단 애 정보에 의하면 하루에 여자 가슴을 삼십 분을 보면 헬스장에서 삼십 분 동안, 아, 십 분을 보면 삼십 분 동안 운동한 효과가 있대. 우리는 도대체 운동을 며칠 동안 얼마나 많이 한 거지? 아, 음,
Please select a mission. Mission accepted.
운동 안 해도 돼, 이 정도면.
Heading to Central Africa.
고!
Deploying.
건강해진 것 같지? 음흠. <clears throat> Aim true. 샤워 안 해도 돼.
Your mission objectives are to extract the child soldier's commander and their captive, the general's number two.
콰이어트가 씻겨줍니다.
This child soldier platoon decided to break away from the Mbele militants. They took the number two captive and have occupied an abandoned village. Start by checking that location on your map. Boss, the child soldiers will treat you as an enemy, but they're just kids. See that they don't get hurt.
아, 이번에 또 애들이야. 아, 또 소년병들. 죽이지 말래잖아요. 단지 애들일 뿐이니까 다치게 하지 말래. 어, child soldier leader. 그러니까는 그 화이트 맘바 같은, 어, 일라이 같은 애가 또 있나 보네.
Be careful down there, boss.
걔만큼 독종이 또 있단 얘기야? 걔 같은 애가 또 있나 봐. 박하사탕 폴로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소년 얘네들은 죽일 수도 죽이지도 못하고 낙하산도 못타.
Reconnaissance is best conducted from high vantage points.
여긴데.
I've marked a good spot on your map. Take a look at your iDroid.
The map has been updated.
자, 풀페허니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있는 애들 아마 다 소년병이란 얘긴데.
Fire at will.
아, 이제 막 소들도, 아니, 개들도 재우네. 알아서 다 재운다, 애들이랑. 저봐, 애들이죠?
There he is, the commander.
쟤다!
Extract him.
The map has been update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봤어. 야, 지금 한 방에 끝낼 수 있어, 이번 미션. 저 한 방에 걸렸어. 이게 웬 떡이야.
Enemy presence detected. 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
바로 보낼 수 있어, 지금. 얘가 소년병 대장이야. 애들은 죽일 수도 없으니 걸리면 안 돼요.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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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헬기 불러야지, 헬기.
Support helicopter requested.
Roger.